네, 안녕하세요. 무전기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T82EX 진동모드 설정과 키패드 소리 제거 설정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진동모드는 소음이 심한 환경에서 유용하게 쓰입니다. 진동모드는 호출을 수신하면 진동 알림이 울려 수신한 것을 알려줍니다. 만약 이 진동을 처음에 느끼지 못했다면 이전 호출 후 30초 이내에 동작이 없는 경우 다시 진동이 울리게 됩니다. 그럼 진동모드 설정법을 한번 볼까요? 먼저 무전기를 켜시고 키패드 아랫줄 왼쪽에 위치한 메뉴 버튼을 진동 알림 아이콘이 표시될 때까지 누릅니다. 진동 알림 아이콘이 표시가 되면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 설정을 켜짐, 꺼짐으로 변경합니다. 변경하고 PTT 버튼을 눌러주시면 진동 모드 설정 완료. 그러면 키패드 소리 제거 설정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설정은 조용한 환경에서 키패드 조작이 필요할 경우에 유용하게 쓰인답니다. 진동 모드 설정과 마찬가지로 키패드 신호음 아이콘이 나타날 때까지 메뉴 버튼을 누릅니다. 누르면 이렇게 현재 설정 켜기 끄기가 깜빡입니다. 깜빡이면 플러스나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서 키거나 끌 수 있습니다. 그 후에 PTT 버튼을 눌러주시면 변경 완료. 자, 이렇게 키패드 신호음 제거 모드를 선택하게 되면 이렇게 키패드를 조작해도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진동 모드 설정과 키패드 소음 제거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무전기티비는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하고 도움되는 무전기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